리브 씨가 데뷔 소식을 이제 가장 먼저 전한 분이 누구예요? 나 데뷔해요 라고 했을 때 뭐 제일 먼저 말한 사람.
아,
솔로 하게 됐다.
그때는 방송 친구한테 얘기 먼저 했었어요.
어, 그래요?
네.
음.
어, 전화하고 있었는데 근데 이제 문자 왔어요.
음.
그 다 카톡으로.
음.
리브야 너 이제 다음 주 녹음해야 돼. 좀 정신 없을 거야. 근데 그때는 뭐, 뭐 저는 무슨 녹음하죠? 그냥 팬미팅인가? 커버 녹음? 그걸 하겠지?
음.
해서 물어봤어요. 무슨 녹음이에요?
녹음이냐? 어.
해서 직원분이 갑자기 너의 앨범 점점점 이게 나와가지고 어? 뭐지? 하고도 전화하고 있으니까 저는 참을 수 없었어요. 근데 그때도 직원분이 일단 얘기하지 마 했는데 그냥 삼 초 뒤에 야, 나, 나 데뷔하는 거, 하는 거 같은데 해서
어. 아, 얘기하지 마라고 하자마자 삼 초 뒤에 바로 얘기를.
네.
반응은 어땠어요?
친구 반응이요?
음.
처음에는 일단 저랑 똑같이 당황했어요.
어, 그래요?
이제 어? 데뷔한다고요? 이제 데뷔 그거 녹음한다고 해서 저는 잠깐 그 전화 끊고 좀 사무실에 가서 좀 얘기하고 왔어요.
음.
다시 전화 걸었는데 울고 있더라고요.
누가?
그 친구가 상, 그 상현이라는 친구가 울고 있었어요.
와, 이거 정말 좋은 친구네요.
그게 귀여운 게 진짜 있었어요. 이게 울고 나서 나중에도 저한테 문자 보냈거든요.
뭐, 뭐가? 음.
그때는 아, 리브, 리브 형 그 데뷔한 거 진짜 축하하고 너무, 너무 감동받았다고 너무 잘 됐다고. 근데 서운한 게 하나 있어. 원래는 내가 선배님 될 줄 알았어요 <laughs> 해가지고
아, 자기가 원래 선배 될 줄 알았는데 먼저 선배가 되셨네요.
<laughs> 그거 귀여웠어요 그거는.